안녕하세요. 3분 신차 정복입니다. 오늘은 기다리시던 테슬라 모델 Y를 정복해보겠습니다. 테슬라 모델Y 모델을 기다리고 있는 분 중에는 기가 상하이에서 생산한 RWD 모델이 국내 출시되기를 기다리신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모델이 5,699만원으로 2023년 국내 전기차 보조금 100%를 받을 수 있는 가격으로 출시될 것이라는 루머가 있었기 때문에 기다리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. 바로 오늘 아침부터 이 모델을 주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먼저 가격을 이야기 드리면 이번 테슬라 모델 Y의 RWD 모델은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처럼 5,699만원으로 출시되어 2023년 전기차 보조금 기준 100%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즉 테슬라가 과거처럼 보조금 100%를 받을 수 있게 가격을 공격적으로 책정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간 국내 출시되는 테슬라 모델 Y와 3 등은 미국 프리몬트 등에서 생산된 모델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국내 출시되는 RWD 모델은 기가 상하이에서 제작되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테슬라가 최근 기가 상하이에서 제작된 모델들을 캐나다에도 출시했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나라에도 출시된 것입니다. 덕분에 이 모델은 미국에서 생산된 모델들이 가지고 있는 특유 단차가 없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 품질 측면에서 더 좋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델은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되었습니다. 주행거리는 20인치 기준 350km입니다. 물론 주행거리는 기존 롱 레인지 모델 등에 비해서 짧기는 하지만 아파트 등의 집과 회사 등의 충전시설이 있는 분들에게는 보조금 100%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점 덕분에 매력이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인지 오늘 아침부터 관련 커뮤니티에는 주문했다는 인증 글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. 그건 아마도 테슬라 모델Y 모델을 원하지만 현재 출시되어 있는 롱 레인지 모델 등이 인플레이션 등으로 초기 출시에 비해서 가격이 높아졌고 보조금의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기다린 수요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번 RWD 모델 주문 시작과 함께 롱 레인지와 퍼포먼스 모델의 주문은 중단되었습니다. 테슬라 모델Y RWD 모델은 바로 오늘부터 국내 주문이 시작되었고 인도 시기는 89월로 예상보다 빠르게 국내 인도될 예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하시는 분들은 더욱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주문 후 곧 보조금 설문조사 등이 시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3분 신차 정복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